기도할 때는 선한 내 모습, 일상생활 속에선 세속적인 나의 모습, 이렇게 두 얼굴로 사는 나를 본 적이 있나요? 기도 방법을 바꾸면 해결됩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확신하고 믿게 되면서 하나님이 무섭게 느껴지기도 하고 기도 역시 어려워지게 됩니다. 새벽이나 아침에 눈을 뜨면 꼭 기도 먼저 드려야 할 것 같고 뭔가 양치라도 손이라도 씻고 경건히 드려야 할 것만 같습니다. 기도 중에 어떤 얘기는 드릴까 말까 고민하기도 하고 내 속을 다 알고 계실 것 같은 마음에 갈수록 기도가 어려워지곤 합니다. 기도하는 법 어떻게 해야 할지 잘 모르겠을 때 하나님께 편하게 다가가 보세요. 정말 친구와 함께 하는 것 같이 혼자말로 바램도 얘기해보고 따져도 보세요. 예를 들어 제가 하나님 뜻에 따르겠지만 저는 지금 이게 너무 하고 싶어요. 저걸 너무 이루고 싶어요. 와, 이건 생각지도 못했는데 역시 주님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입니다. 그냥 일상에서 시도 때도 없이 형식, 원칙 없이 하나님과 얘기하듯이 기도하는 겁니다. 때론 하나님을 이렇게 모셔도 되나 싶으면서도 더 가까워지는 듯한 감정을 느끼게 됩니다. 가령 그동안은 기도할 때 조용한 곳에 가서 하고 생각을 정리해서 기도하고 이렇게 했다면 제때제때 하지 못하는 경우도 많고 기도와 삶이 분리가 되면서 기도할 때는 선한 내 모습, 일상생활 속에선 세속적인 나의 모습, 이렇게 두 얼굴로 살게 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반면 대화하듯 항상 하나님과 함께하며 기도가 삶 속에 녹아지면 때때로 교만해지려는 마음이 생길 때에도 그때그때 절제하게 되고 항상 하나님과 함께라는 생각이 들어 이보다 든든하고 즐거운 일은 없습니다. 즉, 생활 속에서 제1순위가 주님이 되는 삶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편안하게 중얼거리듯 기도하며 내 삶 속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동행을 권해드립니다.